소림사? 당, 당랑권?
어림도 없다. 암!
시즌 투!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BS 토목달 토익특 시즌 투죠. 자, 저희 reading의 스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야, 이십 번 정도면 정말 누적된 정보가 이제 상당할 텐데요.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을 통해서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는 반복되는 정보가 우리, 우리에게 희열을 줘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다 같이 소리 질러! You hear? 자, 희열이 이제 딱 있어야 되는 시기가 와, 이제 왔는데 문제는 이제 학생들에 따라서 학습 상태가 부실하게 되면 그런 게 안 생기고 점점 불안 초조해지죠. 저거를 자꾸 반복되는 정보라고 강사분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왜 나에겐 이렇게 생소하지? 그렇다라고 한다면 원인을 찾으셔야 돼요. 자, 좀 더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학업을 좀 진행하시고 리뷰, 복습을 해내셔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이번 기회에 좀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는 좀 시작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뭐 복장도 꼭 신부님 같죠, 그죠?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그런 컨셉으로 여러분께 잔소리 한번 좀 드려봤고요. 자, 오늘은 또 저희가 어휘와 표현 관련된 자 그런 문제들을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 파이브의 문제들 다섯 개 좀 풀고 오시고요. 곱게 풀고 오시면 저도 곱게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right back. 토익 RC.
자, 모든 문제풀이가 완료되셨으면 자, 이제 해설 강의를 들어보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자, 어휘 및 표현 때려잡기의 주제를 가지고 자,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품사는 선택지가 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방심하지는 마세요. 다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 번의 문제 선택지를 보시면요. A번과 D번은 등위 접속사입니다. 자, B번은 부사죠. 자, 다만 이제는 정보량을 조금씩 좀 늘려갈까요? 여태까지 이제 제가 still이라고 하는 선택지가 등장하면 여전히 뭐뭐한다, 뭐 이런 의미로만 소개를 드렸는데요. 자, still은 비교급하고 같이 쓰이면 여전히가 아니에요. Still taller 이렇게 얘기하면 훨씬 더 커 라고 하면 하는 비교급의 강조 부사로도 사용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점을 기억하셔야 되고, 이것도 반복 정보인가요? 아닌가요? 이것도 반복 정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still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자, 그때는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영화 관련자들에게 motion picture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영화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정지된 것을 사진을 딱 찍는 걸 뭐라 그래요? still picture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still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 자리에서 등장했을 때 움직이지 않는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두세요. C번은 전치사 접속사 동일형입니다. 이거는 시간과 순서의 개념인 거 아시죠? 이렇게 품사 정리가 이제 마무리됐기 때문에 오, 같은 품사인 줄 알았더니 또 아니네, 이런 상황이에요. 그럼 어떤 품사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문장의 구조를 보니까 관광객들이 주어고요. 그 다음에 take가 동사고요. 그 다음에 day long half day tours라고 해서 take의 목적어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어떤 여행을 갖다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앞쪽에 지금 day long, 하루짜리 길이에 혹은 반나절짜리의 라고 하는 형용사가 붙어 있죠. 그러면 take 다음에 하나의 목적어를 두고 등위 접속사가 나와가지고 A 그리고 B, A 혹은 B의 구조를 가져가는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after가 전치사 접속사가 둘 다 될 수 있는데 들어간들 말이 되겠습니까? 뒤쪽에 형용사 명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합리화가 될 수 있으나 앞쪽에 이 형용사는 어찌하라는 말입니까? 나도 엘씨 하고 싶어. 자, 그리고 부사나 형용사도 마찬가지로 말이 되질 않아요. 따라서 이 자리에는 이제 등위 접속사가 들어가는 게 맞는데, 그러면 두 개는 선택적인 상황이냐 아니면 두 개가 역접 반대되는 상황이냐만 고려하시면 되겠고요. 정답은 아주 손쉽게 여러분들 D번에 쓰실 수 있죠. 관광객들은 선택할 수 있어요. 뭐를요? 하루짜리 길이의 투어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혹은 반나절짜리의 그런 투어를 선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여러분들이 D번에다가 쓰셔야 하고, 저는 여러분들도 정답을 비교적 잘 쓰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 문장들에 대한 해석하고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시드니. 야채 장수가 아주 싫어하는 도시예요. 시드니? 뭐 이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시드니에 대한 그런 하루짜리 혹은 반나절짜리 여행을 할 수 있는데 courtesy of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별표를 두 개 쳐드릴게요. 자, 이 문제는 이미 정답 나왔으니까 아주 편하게 표현 하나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자, 원래 courtesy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이죠? 이거는 예의 바름, 공손함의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행사의 공손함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전체는 사실은 명사 자리에 나와야 되는데 이 자리가 명사 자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courtesy of는 하나의 관용구 숙어로 암기를 따로 해두셔야 되는데요. 하나의 전치사로 해두시기 바랍니다. 누구누구의 제공으로, 누구누구 덕분에 라고 하는 뜻이에요. courtesy가 이제 공손함이기 때문에 이 여행사입니다. Travel agency. agency는 대행하는 회사라 그랬죠? 대행하는 사람은 뭐라 그랬어요? 에이전트라고 했죠? 이 두 개도 잘 비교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태평양 여행사의 제공으로 시드니에 대한 종일 혹은 반일짜리 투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어요. 자, 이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ABCD 어때요? 다 뜻이 다르죠? 여러분들에게 생소한 단어 있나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알만한 단어죠. 알보다 큰 단어인가요? 알만한 단어입니다. <laughs> 그런데 B번의 ground는 요 이 번의 뜻을 여러분들이 새롭게 좀 탑재하셔야 될 듯한 느낌은 들어요. 그러니까 학습자가 이제 초급 학습자면 당연히 ground가 땅이고 토지고 뭐 공터고 이 정도는 알아요. 그런데 ground는요, 이유와 근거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have no ground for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에 대한 이유와 근거가 없다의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C번과 D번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그냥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선택지 정리는 마무리 짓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대입해 봤을 때 정답을 낼 수가 있을까요? 저는 뭐 어렵지 않게 낼 수 있는 문제 수준이 아니었나 싶어요. 자, 보세요. Weekly debate. 바로 지난주에 수업했습니다. debate는 동사, 명사, 동일형이라고 했죠. 자, 논쟁의 뜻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열리는 토론회라고 번역하겠습니다. 그리고 ed가 등장했네요. 이거는 동사일 수도 있고 분사일 수도 있잖아요. 뒤쪽에 serves라고 하는 동사가 보이십니까? 그러면 백 퍼센트 가장 낮은 수준의 기술만 발휘해도 이 아이는 동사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해석할 수 있죠. 뭐뭐 된 토론회입니다. conduct는 수행하다죠. 이디형이니까 수동의 의미를 담아서 수행된 이런 뜻입니다. 어디에서? Anderson Center라고 하는 장소에서 수행된 주간 토론회가. 자, 그 다음에 또 반복 정보 있죠. serve라고 하는 단어가 자동사로 사용되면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자동사로 serve가 쓰이면 기능을 하다의 뜻으로도 쓰인다고 했죠. 주어가 이제 사람이면 봉사하다, 일하다의 뜻이지만 사물이면 기능하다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뭐로서의 기능을 갖다가 합니까? 자, 사람들이 뭐 하는 거죠? 그들의 생각과 의견을 갖다가 표현할 수 있는 뭐로서 이게 지금 기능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이거는 지금 토론의 장, 그 다음에 포럼이라고 보는 것이 맥락상 유일하게 타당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번은 정답을 여러분들이 D로 쓰시는 게 맞고요. 포럼이라고 하는 단어는 한국말로도 그냥 포럼이라고 많이 이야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친숙한 단어여서 저는 자, 이 번 문제는 요 정도로만 해설해드려도 학생들이 충분히 납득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번 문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로 이동해 볼까요? 귀여운 꿈. 자, 삼 번은 이제 A, B, C, D의 선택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는 A번의 선택지를 딱 보자마자 어때요? 막 그냥 여러분들 막 그죠? 자, you heal 하셔야 돼요. 이것도. comply는 어떤 규정 따위를 따르다지만 반드시 자동사로만 쓴다 그랬죠. 따라오는 전치사가 누구라 그랬어요? with라고 했잖아요. 뜻보다 이 사용법이 먼저 생각나야 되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들 공감해 주시리라고 생각하고요. 자, B, C, D의 선택지 중에 B번은 난이도가 높지 않아요. 성취하다. C번도 높지 않아요. 통제하다. D번은 난이도 중간쯤 됩니다. authorize는 승인하다의 뜻이 있죠. 자, 이거는 지금 보자마자 어때요? 뭐뭐를 성취하다, 뭐뭐를 통제하다, 뭐뭐를 승인하다의 타동사잖아요. with 보이죠? 바로 정답은 여러분들 A번이에요. 이렇게 풀 수 있으면 고수입니다. 이거는 지금 어휘 문제지만 해석 없이 약 이, 삼 초 안에 답을 내신 거예요. 자, 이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해석 없이 답을 냈으니까 해석 연습해 보셔야겠죠? 한번 해봅시다. Customers, 고객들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준수하고 따라야 됩니다. 뭐를요? 점포의 룰을 따라야 된다. 원래 comply의 뉘앙스는 뭐라 그랬어요? 누구누구와 무엇 어떤 어떤 규정과 불협화음을 내지 않다의 질감을 가진 단어예요. 그래서 무엇 무엇과 라고 하는 with라고 하는 전치사가 붙는 겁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무엇 무엇을 따르다 라고 보통 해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자, 이 단어의 질감까지를 느끼신다면 왜 with가 붙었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가 설명드렸고요. regarding은 어때요 이제? 이것도 반복 정보죠. 또 이게 정말 많이 반복되잖아요. about의 뜻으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전치사고. 자, 주제와 관련성이 뭐예요? 뭐와 관련돼 있어요? refunds, 환불이죠. 동사 명사 동일형입니다. In order to, 또 반복 정보가 되겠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 Get their money back. 그들의 돈을 갖다가 다시 받기 위해서는 환불과 관련된 점포의 규정을 갖다가 고객들은 따라야만 한다의 해석이 되는 것이죠. 자, 정답 A번이었고 해석 연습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자, 삼 번 문제도 해설 마무리할게요. 네 번째 문제로 갑시다. Go go! 이리 와라 이 녀석아. 네 번째 문제는 에이비씨디의 선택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into, by, of, for. A번의 선택지를 제외하고는 거대 전치사들입니다. 뜻이 전부 다 다 최소한 이십 개 이상은 되는 완전히 거대한 전치사예요. by 의하여, of 의, for 위하여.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안 돼!
그런 식으로 단순하게 학습하면 큰일 나는 전치사들이에요. 그래서 의미 확정하지 않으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다만 A번은 우리가 의미를 확정하고 갈 수 있어요. A번은 두 가지의 자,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운동이나 방향입니다. go into 어디 어디. 그럼 어디 어디 안쪽으로 라고 하는 운동과 방향의 개념이 있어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하게 토익에서는 요 뜻으로 더 많이 쓰이죠. 자, 그래서 상태의 변화, 어떤 상태 속으로 바뀐다의 개념으로 많이 쓰여서 전환되고 바뀐다의 그런 어떤 단어들과 함께 많이 쓰여요. Change water into power. 이렇게 얘기하면 자, 물을 갖다가 전기로 change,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태를 전환할 때, 변화시킬 때 into라고 하는 새로운 상태 속으로 전환되었다의 개념으로 into를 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나머지 선택지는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제 맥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Farewell party. Farewell이 이제 안녕이죠. 그래서 이거는 작별 파티가 되겠습니다. 자, 쿠퍼 씨를 위한 파티고요. 예정이 돼 있어요. 언제로? 자, 네 시 반이죠. 금요일 오후 네 시 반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언제 언제로 예정돼 있다의 맥락인데 주어진 선택지 중에는 누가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지금 by라고 하는 단어는 제가 한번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by가 뒤쪽에 시간의 명사와 만나게 되면 늦어도 그때까지는 이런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파티가 늦어도 금요일 날 오후까지는 일정이 현재 잡혀져 왔다, 이런 의미니까 이거는 구성상으로는 by Friday afternoon이 말이 되지만 전체 맥락으로 부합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B번은 오답으로 지우시고요. 자, of는 이런 용례가 없어요. 언제 언제로. 그런데 이 문제는 그래서 결국은 학생 입장에서는 틀릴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정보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전치사 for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위하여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전치사 for의 새로운 용례를 알려드리고 학습하는 문제로 활용하려고 이 문제 드렸어요. 간간히 토익에 이 문제가 그 이 유형이 등장합니다. 지정, 할당, 귀속의 자, 그런 맥락에서 쓰이는 거죠. 언제 언제로 날짜 따위가 지정되고 할당되고 귀속돼 있다는 얘기예요. appointment 다음에 for가 되게 잘 와요. 그러면 자, 뒤에 시점이 나오고요. 내일로 지정되고 할당된 시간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앞쪽에 이제 뭐 주어를 the wedding 같은 거 집어넣어 볼까요? 그 결혼식이 is fixed, 고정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for May fifth 이렇게 되면 오월 오일로 이렇게 지정, 할당, 귀속돼 있을 때, 자, 우리는 전치사 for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여러분들 조금 깊숙이 들어가야 되는 문제인데 지정과 할당, 귀속의 맥락에서 전치사 for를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용례를 알아야 정답을 여러분들이 D로 쓰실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새로운 용례 하나 배워봤고 시원하게 자, 정리 잘 하셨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짓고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로 갈까요? The next. 자, 오 번 문제입니다. A, B, C, D의 선택지. 또 반복이 누가 보이죠? 저는 여러분들 B번이 눈에 확 띄었으면 좋겠어요. likely는 첫 시간에 저희가 첫 강의를 하면서 이 단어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분께 중요하게 강조를 드렸던 단어입니다. 여기까지는 설명을 드렸고요. 대신에 자, 오늘 추가할 것은 likely가 Part 세븐에 보면 부사 자리에 굉장히 잘 나와요. 자, 부사 자리에서는 probably와 똑같은 뜻으로 아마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번과 D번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C번은 품사 정리만 하시면 돼요. 자, C번은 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전문직 종사자를 professional이라고 하고요. 형용사로는 직업의 전문적인의 뜻이 있죠. 자, 이 자리는 누구 자리예요? 자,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지금 없는 자리예요. 자, 보어가 들어가야 되면 형용사가 지금 다 들어갈 수 있죠. 물론 뭐 명사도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면 어떤 형용사가 들어가는 게 맥락상 가장 적절할까요? 뒤쪽에 to부정사가 딱 보이는 걸로 봐서 요거는 지금 정답이 점점 점점 좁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형용사 보어 다음에 이론적으로 부사 자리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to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할 수는 있어요. 자, 그런데 덩어리로 세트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쓰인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실제 시험장이면 요거부터 먼저 대입을 해보셨어야 돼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자, 직원들의 숫자가 a number of는 뭐라 그랬어요? A number of와 the number of는 달라요. The number of는 무엇 무엇의 숫자입니다. A number of가 나오면 many의 뜻이라 그랬죠? 많은의 뜻입니다. 문제를 살짝 틀어보면 여기에 the number of 대신에 a number of가 오게 되면 많은 신입 직원들이 돼요. 그러면 주어는 신입 직원들이기 때문에 동사가 is가 오면 안 되고 뭐가 와야 된다? 그때는 are가 오는 것이 맞죠. 그런데 이번에는 자, a가 안 나오고 the가 나왔죠? 그러면 당연히 주어가 누구예요? number가 주어입니다. 신입 직원들 여러 명인데요. 그 사람들의 숫자가 이렇게 되어서 요거는 지금 is를 정답으로 쓰셔야 되는 거예요. 납득이 되셨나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숫자가 어떻습니까? 그럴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다양해질 것 같습니다. vary라고 하는 단어는 various라는 형용사 생각하세요. 이것도 반복적으로 제가 드리는 정보입니다. 앞쪽에서 등장했던 동사예요. 주로 자동사로 쓴다 그랬고 변하다의 뜻입니다. Depending on 뭐뭇에 의존하여. 어디에 의존해서? How well each firm is goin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firm이라는 단어 명사로 쓰면 회사죠. 얼마나 잘 각각의 회사가 운영이 되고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지에 따라서 새로운 그런 직원들의 숫자가 다양해질 것 같습니다. 다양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맥락상 적절하기 때문에 오 번 문제는 당연히 정답 여러분들 B에다 쓰시면 되겠어요. 자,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은 실제로 다섯 문제를 쭉 우리가 건너오는 동안 어 굉장히 반복되는 정보가 많은 걸 이라고 하는 점을 중점적으로 여러분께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문제를 뽑은 건 아닌데 쭉 제가 뽑고 나서 이제 강의 준비를 하다 보니까 어우, 오늘은 반복 정보가 참 많네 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반복되는 정보들에 대해서 리뷰 잘 해주시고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